샬롬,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행복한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시작되는 성막에 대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단일 주제로서 가장 많은 장을 활용해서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성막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 출애굽기, 레위기, 히브리서를 비롯한 성경을 통해서 무려 오십 장에 걸쳐서 이 성막에 대한 말씀을 예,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예, 특별히 구약 성경을 우리가 잘 알기 위해서는 이 성막을 반드시 공부해야 된다고 어, 생각합니다. 성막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이 성막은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정확하게 또 부분, 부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상징하고 있는 책이 바로, 어, 부분이 바로 성막이라고 할 수 있고요. 특별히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기 원하시고 또 함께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함께하시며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 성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 팔 절에도요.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나를 위하여 바로 성소를, 내가 거할 성소를 지으라고 말씀하고, 이, 이 거하다는 말은 미식한, 히브리어로 미식한인데요. 바로 거주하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clears throat> 죄악된 인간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거주하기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동할 때마다 그 성막은 항상 그 중앙의 위치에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바로 우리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임재, 또 하나님과의 교제가 그 중심에 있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성막을 통해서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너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하는 그 거하심에도 바로 이 미식한입니다. 음, 그렇게 하나님은 거하시기 원하셔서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고, 그것이 발전의 성전이 되었고, 그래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더 나아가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바로 성도의 인격 안에 보혜사 성령이 또 오셔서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히브리서에서 팔 장 오 절, 오 절, 오 절 육 절에도 보면요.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그들이 섬기는 것, 바로 성막을 말하는데요. 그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바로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성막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또한 아, 히브리서 구 장 구 절에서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현재까지란 바로 예수님이 오시기까지라는 것입니다. 성막은 바로 모형과 그림자며 <clears throat> 비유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온전한 것이 오시는데 그것은 바로 온전한 장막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clears throat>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신 이 성막에 대한 말씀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좀 기억해야 할 것은 뭐냐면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절에 보면 성소에 에, 명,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요. 어, 그들이 가지고 있던 예물은 어, 무엇이, 어떻게 구해진 것입니까? 바로 출애굽할 때 애굽 사람들이 준 것이고요. 바로 그 예물은 벌써 사백 년 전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너희가 아, 예물을 가지고 애굽 땅을 나오겠다고 말씀하셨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들에게 주셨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물이란 하나님 주신 것을 하나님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바로 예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 절에도 보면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우리가 신앙생활은요, 신앙생활은 어, 우리의 자발적으로 할 필요가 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섬길 때는 인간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한다라는 것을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이 성 법궤 십 절부터 나오는 이 십 절부터 이 법궤, 증거궤에 대해서 또 언약궤라고 하는 이 증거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그것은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중요도에 따라서 이 증거궤를 가장 먼저 설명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증거궤를 주신 목적도 이십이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나시겠다고 한 첫 번째 장소, 바로 그것이 바로 이 성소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증거궤가 있는 이 성소 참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거기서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가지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것은 바로 이 법궤를 덮고 있는 이 속죄소, 순금으로 만들라고 십칠 절에 말하고 있는 바로 이 속죄소는 바로 원어의 뜻은 덮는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속죄소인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 그 구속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었, 그것은 은혜요 자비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말로 시은좌, 은혜를 베푸는 자리라고 이 속죄소를 또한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위에 있었던 두 그룹의 천사도 있는데요. 그 천사는 결국은 에덴 동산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막았던 그런 그룹들 천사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천사 역할을 감당하게 하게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성막을 주신 하나님 은혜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죄인들이 구속의 은혜를 얻는 것, 그 은혜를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 임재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우리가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 성막의 은혜를 누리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 교제하시고 또 그 교제하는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성막을 통한 주님의 그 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 교제하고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 삶 가운데 주님과의 교제, 주님과의 임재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